그렇지만 진짜 신가물이고 진짜 100% 무당감이라면 그 일반인으로 살아가는 것이 오래도록 가기는 힘들어요. 힘들어요. 또 진짜, 그러니까 진짜 <laughs> 무당감이라면, 그러면 누가 진짜 무당감이냐 이거야. 어? 그거를 또 알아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진짜 무당감이면 일반인으로 가기도 애매해. 그게 얼마나 오래 가겠어요. 그런데 신기는 있기는 있어. 어? 있기는 있는데 무당으로 가도 되고 안 가도 되고 하는 사람들이 또 있단 말이에요. 어. 그러니까 이제 뭐 이런 분들은 신기는 있긴 있어. 뭐 사람 봐도 이렇게 어느 정도 예감 직감도 오고 점사도 나오고 뭐 하는 분들. 근데 그런 분들에 한해서 봤을 때 신당을 모시고 일반 직장인으로서 일반 일 하면서 살아갈 수는 있죠. 왜냐면 신당에다가 기도만 열심히 하고 게으르지 않게 기도도 하고, 또 퇴근 후에는 이제 모든 일 다 마무리하고 깨끗하게 씻고서 정갈한 옷을 입고 기도를 하고 이제 기도를 올리고 잔다든지, 그러니까 가정성불 보는 거죠. 가정성불을 내려달라고 기도 발원하고, 또 자고서 일어나서 또 출근하고 나가서 돈 벌고 그렇게 하고 일하고 와서 또 신당에다가 또 절하고 기도하고 그렇게 산다고 했을 때에 과연 천지 신령님이 이 중생을 내려치겠냐 이거야. 예? 이 괘씸한 놈아, 이놈아, 어? 이 나쁜 놈아, 어? 우리를 왜 이렇게 방치하고 이놈아, 예? 다른 직장을 다니느냐? 이 괘씸한 놈아, 너는 내려쳐서 바보를 만들고 아프게 만들고 너는 괴롭히고 만들고 니네 집안을 쑥대밭으로 만들어야 돼. 이렇게 하는 신들이 있을까요? 네? 없어요. 그런 신들은. 신들은 인간을 위하기 위해서 있는 거지, 인간들을 괴롭히고 뭐, 응? 그리고 자기가 무속인 길 안 가고, 어? 살아가는 것도 그 사람의 인생이고 자유인데 신이 와서 그거를, 응? 이래라 저래라 뭐 할 수는 없는 거죠. 그거는. 근데 개중에 진짜 개중에 한둘은 좀 자기 의사와는 상관없이 불가항력적으로 힘든 사람도 간혹 있기는 있습니다. 간혹. 드물어. 그렇지만 매우 드물어. 그러니까 다른 일을 해도 돼요. 그리고 다른 일 하면서 직장 다니면서 열심히 일하고 또 남들한테 도움이 되는 인생을 살고, 틈틈이 기도하고 책도 좀 보고, 마음 닦는 명상도 좀 하고 그렇게 사는데, 어떤 신명이 그 중생을 힘들게 살게 만들겠습니까? 그죠? 그런 신들은 없습니다. 결론은 열심히만 산다면 그래도 이 신기가 있는 상태에서 일반인으로 이렇게 살아가려고 신당을 꾸며놓고 제단을 꾸며놓고 이렇게 좌정을 시켜놓고 일반인으로 살아가니까 더 열심히 살아야 되고, 더 정직하게 살고 남들을 위해서 더 선행도 좀 하면서 살고 한다면 오히려 더 잘 사는 인생이 될 수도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좌정시켜놓고 일반인으로 살아가는 그 사람이 오히려 더 업보가 없고 더 잘 사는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진짜 점을 봐야 될 사람이라면, 이 사람이 일반인으로 살아간다고 해도 막 미쳐갖고 막 점사를 볼 거야. 눈 활딱 뒤집어져 가지고 직장 내에서도 막 점사 보고 막 할 거야. 아주 소름 끼치도록 이미 막, 에? 무슨 말을 해도 다 맞고 막 다 맞아 들어가고, 에? 더 이상 피할 수 없을 정도로 그런 지경이 될 겁니다. 진짜 무당 길을 가야 된다면, 응? 그런 지경이 안 되고 그런 상황이 아니라면 그냥 기도하면서 일반인으로 살아가는 게 행복하고 그렇게 살기를 바란다면 그렇게 살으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양심을 속이고 불량스럽게 천지 신령님을 모시고 불량한 생각과 마음으로 내방하는 사람들, 돈을 쓰게 시키고 비양심적인 무속인으로 살아갈 바에는 모셔놓고 정직하게 일하면서 살아가는 게 훨씬 낫다. 이야기로는 연예인들 중에서도 몇 분이 법당을 모셔놓고 연예인 생활을 한다는 분도 있고, 그리고 이제 몸주 직성을 풀기 위해서 굿을 하고 있는 연예인도 있고 탤런트도 있고, 그런 분들도 계십니다. 신기가 있지만 연기 쪽으로 그렇게 이제 풀어나가고 있거든요. 아무튼 결론은 이 양심의 문제니까 착하게 살고 기도하면서 산다면 좌정시켜 놓고 신기를 좌정시켜 놓고 직장 다니거나 일반인처럼 살아도 괜찮다. 신은 인간을 괴롭히는 존재가 아니다. 라는 이야기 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